자, 집합론 정리 2.4의 3 예습 조금 해봤어요. 자, 예습 조금 해본 걸로 알고 진행하겠습니다. 인덱스 집합이 공집합일 때 공집합번 union한 것과 공집합번 intersection 한 거는 공집합이고 X라는 거. 자, 논리적으로 정확하게 천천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거는 뭐야? 첫 번째 거 어쨌든 두 개의 집합이 같다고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포함 관계가 이렇게 두 번 돼야 된다 그랬죠. 근데 첫 번째 거 같다는 것을 보기 위하여 서로 포함 관계를 보이면 된다. 이렇게 친절하게 써놨죠. 그래서 자, 이렇게 포함되는 거하고 자, 이렇게 반대로 포함되는 거 두 개 보이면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포함되는 건 뭡니까? 앞에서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다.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다. 앞에 있었죠. 그래서 얘도 집합이라 그러니까 뭐 공집합은 부분집합이 돼서 이거는 앞에 정리해서 증명됐고, 그다음 반대로 이제 이것이 공집합에 포함되는 거. 자, 이것만 보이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보이기 위해서는 또 뭡니까? 집합 A, B가 있을 때 A가 B에 포함된다는 건 뭐예요? 이미 X가 A에 속하는 X가 B에 포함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 들어가는 원소가 여기 들어가는 원소가 여기 들어가는 X가 그 X가 그 X가 여기 들어가더라. 그럼 보이면 되는 거죠. 근데 이걸 보이는 대신에 이제 뭘 하자 말입니까? 이거의 대우명제는 뭡니까? 이게 X가 공집합에 안 들어가면 X가 여기 안 들어간다. 이거겠죠. 그죠? 그래서 이걸 보이는 대신에 이걸 증명하자는 거죠. 자, 이거 대우명제를 증명하자. 자, 대우명제 뒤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거일 때 이걸 보이자는 거죠. 자, x가 공집합에 안 들어갈 때 x가 union A 감마 감마 이게 안 들어간다고 보이는 거죠. 그래서 자, 이게 참이다. 이게 한 참이다. 줄 두 개 다 되기 위해서는 뭐야? X가 공집합에 안 들어가는 건 당연하죠. 이건 참이죠. 그러니까 이게 참인 것만 보이면 되는 거죠. 이게 참인 거 보이면 둘 다 참이면 뭐야? 1등 했는데 자동차 사줘야 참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참인 거 보이면 이게 이제 증명이, 대우 명제가 증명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참인 걸 보이자. 그래서 이걸 끌고 와서 여기서 다시 보면은 자, x가 안 들어간다니까 x가 여기 들어간다는 거에 부정이겠죠. 그죠? 안 들어간다는 거. 그죠? 자, 그러면 x가 union, 여기 union에 들어간다는 건 뭐였어요? 저 기호로서 어떤 some 감마에 대해서 여기 index vector 그대로 써주면은 감마에 의해서 x가 여기 들어간다는 거죠. X가 a 감마에 감마에 large 감마 이렇게 돼 있으면 뭐였어요? 이게 x가 감마가 존재해서 x가 a 감마에 들어가는 이거였죠. 그죠? 이게 그대로 여기 이제 여기 지금 이게 공집합이니까 공집합 뭐 이게 공집합이니까 이런 모양으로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하나 배우는데 이 존재한다는 걸 부정하면은 모든 임의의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임의를 부정하면은 존재한다가 됩니다. 자, 이건 지금 새롭게 가르쳐 주는 건데 이것도 뭐야? 중요한 별이 다섯 개. 그래서 존재한다는 걸 부정하면은 임의의 감마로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x가 여기 들어간다는 거는 안 들어간다로 되겠죠, 그죠? 그래서 x가 감마가 공집합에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여기 안 들어간다. 이게 이제 참이다. 그걸 보이고 싶은데 x 감마가 공집합에 들어간다는 건 false죠. 그죠? False. 거짓 명제죠. 그럼 뭐야? 이 앞에 게 이제 false면 PQ에서 F가 false면 여기는 뭐야? 참인과 F 상관없이 이건 무조건 참이었죠. 그죠? 이게 참대로, 그죠? 이게 상관없는 거죠. 1등 못했는데 뭐 자동 사주든지 안 사주든 건 상관없이 참말이 되는 거였잖아. 그죠? 그래서 이게 false니까 이거에 뭐 x가 여기 들어가는 거에 관심 없어. 이 전체는 무조건 참이야. 이 전체가 무조건 참이라는 거는 뭐야? 이 전체가 참인 걸 보이고 싶었죠. 그죠? 그래서 이 전체가 참이니까 이게 참이다. 그래서 결국에 증명이 끝났다는 거죠.
이 전체 참이니까 이게 대우명제가 증명이 돼서 우리가 보이고 싶은 이게 끝났다는 거죠. 이게 대우명제가 증명됐으니까 이제 이거의 대우인 이게 증명됐고, 이게 증명됐다는 거는 이거의 포함 관계, 여기 들어간 x가 여기 들어갔으니까 결국에 이 두 개가 같아진다는 걸 알 수가 있다는 거죠. 하나는 이렇게 됐고 하나는 이렇게 됐으니까 그 첫 번째 증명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자, 두 번째는 뭡니까? 자, 이거하고 두 개 같다는 거니까 마찬가지로 두 번째는 이게 같다는 거니까 마찬가지로 뭡니까? 이게 전체죠. 전체는 어떤 전체에 어떤 것인지 전체에 포함되겠죠. 그래서 이건 자명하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이제 이게 같다는 걸 보이기 위해서는 둘 다 포함 관계를 두 번 해야 되니까 x가 여기 포함되는 거, 전체가 여기 포함되는 걸 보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자, 이걸 보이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됩니까? 여기 들어가는 이미 x가 그 x가 어디 들어가야 돼요? 여기 들어가는 걸 보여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걸 이거 보이기 위해서 또 이걸 다시 풀어서 보면은 이거는 뭐다 말입니까? 이게 intersection은 뭐라 그랬어? Intersection A 감마에, 자, 이건 어떤 거예요? X가 뭐야? X가 A 감마에 들어가고 임의의 감마에 대해서 들어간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들어가니까 X가 들어가는데 어디 들어? X가 A 감마에 들어가는데 어디 들어가? 이게 지금 얘가 감마가 공집합이잖아. 감마가 공집합이니까 여기 공집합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공집합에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걸 살짝 뭐 이거에 대해서 이렇다니까 이거에 대해서 x 감마가 여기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여기 들어간다는 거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뭡니까? 감마가 공집합에 들어간다는 게 false예요. 그죠? 거짓이죠. 그래서 이거는 뭐예요? 들어가는 거 안 들어가는 거 상관없이 이거는 참이다. 그래서 이게 참인 게 증명됐잖아요. 이게 참인 게 됐다는 거 x가 여기 들어간다는 얘기죠. 여기 들어간 x를 잡아서 여기 들어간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서 x가 여기 들어가서 이 포함 관계와 이 포함 관계 둘 다 됐으니까 결국에 뭐야? 이게 A 감마 감마의 공집합은 X가 된다는 거죠. Intersection을 한 번도 안 하면 자기 자신이다. Intersection을 0번밖에 안 하면 한 번도 안 하면 뭐 이 공집합이다. 자, 정리 2.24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드모르간의 법칙 두 개짜리를 유한번 자연수 개만큼은 이제 앞에서 확대하는 게 있었죠. 뭐 앞에 뭐 AN union 뭐 N1에서 M까지 뭐 이렇게 칩시다. 그럼 뭐야? 이게 뭐가 된다고? 뭐야? A N이 N X M까지. 자, 이렇게 돼줄 거예요. 근데 이건 이제 자연수 개수만큼 유한번 있을 땐 거고, 지금 여기서 얘 집합은 뭐야? 얘 집합은 이 첨자 집합은 첨자 집합 얘는 뭐야? 유한개란 보장이 없어요. 그렇게 몇 개인지 뭐 이름을 뭐 무한개 있어도 상관없어요. 얘가 유한개라는 보장이 없단 말이에요. 첨자 집합의 특징이. 그죠? 그래서 이 첨자 집합의 원소 개수만큼 이 집합이 있는 거니까 이 집합이 무한개 있을 수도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무한개에 대해서 드모르간 법칙이 성립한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 두 개가 다, 그죠? Union에 대해서 반대로 되고 intersection에 반대되고. 자, 이게 특징이 2.24의 2.44의 특징이 무한개, 이 집합이 무한개 있을 때도 드모르간 법칙이 성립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여기 또 똑같이 증명 보면은 자, 이게 보면 뭐야? 이게 안 들어간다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쓰면 뭐야? 다시 이제 똑바로 쓰면 이 감마에 여기 들어간다는 거죠. 요거의 이 기호의 정의 그대로 쓴 거죠. 이 기호의 정의가 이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 부정하는 거 따라왔어요. 그리고 부정하면 앞에 배웠듯이 뭐야? 뭐라고? 임의를 부정하면 뭐가 된다고? 존재하는 거 되고. 존재하는 걸 부정하면 뭐가 된다고? 임의가 된다고. 자, 부정하면 존재하는 게 돼서 들어가는 건 안 들어가는 거 이렇게 됐어. 그래서 자, 여기에 대해서 뭐가요? 여기 안 들어가는 거니까 여집합이 들어가는 거죠. 그죠? 여집합에 여기 여집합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자, 이제 보면 앞에 걸 다시 보면 뭐야? 어떤 게, 자, union A 감마의 감마의 감마는 뭐야? 정의가 뭐였어요? X 감마가 존재해서 x가 A 감마에 들어가는 거였죠. 그죠? 그래서 감마가 존재해서 x가 어디 들어가? A 감마에 뭐가 감마에 여집합이 들어가는 거니까 지금 뭐야? 이 감마의 여집합이 들어가는 건다는 거죠. 이게. 그래서 감마의 여집합이 여기 들어가는 거죠. 지금. 그래서 x가 이게 들어간다. 그래서 이거와 이거는 같은 집합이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얘가 몇 개 있다고? 이 첨자 집합 개수만큼 있으니까 몇 개 있는지 몰라요. 무한개 있을 수도 있고 유한개 있을 수도 있고 무한개일 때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게 그런 경우에도 분배 법칙이 성립한다는 거죠. 자, 분배 법칙이 자, 이것도 이제 증명 두 개 같다는 거니까 서로 포함 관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제 동치로 쭉 내려가니까 한 번에 끝나는 거죠. X가 여기 들어간다. 그럼 뭐야? 이 표시는 뭐야? 이 두 개가 있을 때는 뭐야? X에 들어가고 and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X는 여기 들어가고 그냥 그대로 따라오는 거고, 이거는 뭐야? 이거 마찬가지로 지금 몇 번이나 하는 거죠. 어떤 감마에 대해서 X가 여기 들어가는 거죠. 어떤이 바로 뭐야? 존재하는 거죠. 얘가 <laughs> 어떤이 존재하는 거죠. 어떤 거 하나에 있을 존재하는 거단 말이야. 그래서 자, 어떤 감마에 대해서 x에도 들어가고 여기 들어간다는 거죠. 여기 and니까 그죠? and 그죠? 그래서 어떤 감마에 대해서 요 무대기에 들어가니까 뭐야? X는 또 똑같이 여기 쓰면 뭐야? 요 무대기에 여기 들어간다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이것이 이거 같다는 거 지금 뭐 한꺼번에 증명해서 뭐 한 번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더니요, 이렇게 하더니요. 그러니까 이거 동치니까 x가 여기 들어가면 여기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면 여기 들어가고 다시 또 반대로서 쭉 따라서 <laughs> 여기 x 여기 들어간다고 여기 들어간다고 해보면 뭐야? 여기 들어간다 해보면 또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가고 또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가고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가고 그 다음 이렇게 지나가고 또 이렇게 시작하면 쭉 내려와서 여기까지 오고 해서 뭐야? 이렇게 포함되고 이렇게 포함되고 두 번 다 할 수 있죠. 그죠? 이렇게 포함되고. 그래서 이게 같다는 게 증명이 됐다는 거죠. 자, 두 번째도 똑같이 해보라는 거죠. 자, 이거 숙제해 봅시다. 숙제에서 마찬가지로 메일로, 네이버 메일로 보냅니다. 자, 뭐가 숙제라고? 이게 숙제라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몇 개 해볼까요? 뭐 몇 개? 뭐 아까 뭐 해봤어요? 아까 해봤으니까 자, 이거 해봅시다. 그 다음에 또 뭐야, 하여튼 자, 이거 하나 해봅시다. 그래서 숙제해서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벌써 3장 할 차례 돼가네. 3장은 또 다음 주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